조울증은 구체적으로 어떤 거예요?
양극성 장애, 조증과 우울증 둘 다를 가지고 있는 질환이야.
조증 환자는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 말을 멈추지 않아. 화제 전환도 빠르고 주의도 산만하고 엄청 사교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충동 구매를 하거나 판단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증상이 아주 심할 경우엔 환각도 경험하거나 망상을 갖기도 해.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아픈 거래요?
뭔가를 넘치게 가졌다고 해서 정신병에 안 걸리나? 반대로 뭐가 부족하면 정신병에 걸리고.
아니 뭐 그거는 아니지만.
아마 오리나님은 아프다고 했을 때마다 그런 말을 들었을 거야. 너 같은 애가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아프냐고. 정신과는 마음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오는 데야. 뼈 부러지면 정형외과 가고 감기 걸리면 내과 가는 거 똑같아. 누구나 언제든 약해질 수 있는 거니까.